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여러분은 저의 설교를 듣고 성경 암송의 중요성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암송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당신은 가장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제자훈련 과정을 지금 이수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의 확신 다섯 카드 말씀을 모두 암송하셨다면 이번에는 내비게이터 출판사에서 발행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지침 여덟 카드를 암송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역시 정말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 그리스도 안의 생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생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삼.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사. 믿음에 의한 생활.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오. 사랑에 의한 생활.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육. 그리스도인의 교제하는 생활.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칠. 증인으로서의 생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팔. 후히 드리는 생활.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일주일에 한 카드 또는 두 카드를 매일 반복 암송하시고 연이어 사십구 일간 지속해서 암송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사십구 일이 지난 후에는 기적처럼 주민등록번호를 외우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과 기억 속에 뚜렷하게 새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도 빠지지 아니하고 지속해서 암송 복습을 하는 것입니다.